와, 청소하러 왔는데 분진이 이렇게 많다고? 이 정도면 그림놀이도 할 수 있잖아. 청소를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집들이 많아. 그 중에서도 인테리어 후에 하는 청소는 청소를 시작하기 전 집안 곳곳을 청소기로 초벌 작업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려. 에이, 먼지만 닦으면 되는데 오염이 있는 집보다 낫지 않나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염은 눈에 너무 잘 보이지만 먼지는 눈에 안 보이는 공간에도 숨어 있거든. 근데 여기 집은 좀 잘 보이네. 안 보이는 곳에는 먼지가 얼마나 더 많겠어. 근데 나는 고객님도 모르는 공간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희열감을 느껴. 오늘은 고객님께서 아이들과 함께 입주하는 공간이니 신경 써서 작업해달라고 요청해 주셨는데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이 공간에서 애들이 신나게 뛰어놀 생각을 하면 뿌듯하다. 그런 부분을 상상하면서 작업하다 보면 내가 이 일을 선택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. 아무쪼록 천장부터 바닥까지 깨끗하게 청소했고 고객님이 새로운 거주 공간에서 아이들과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. 이상 싹클린 청소였습니다.